10월 18일이 황금닭이 알을 품는 날입니다. 이렇게 구체적으로 돈복을 품는 재물을 증식시키는 날이 왔다면 우리가 준비하는 또 이날에 어울리는 풍수의식은 또 각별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오행 요소 가운데 금의 요소가 또 주된 기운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. 이런 날에 특히 행운을 불러들이기에 또 유리한 날이면 또 틀림없죠. 또 오행 요소의 상승 효과를 또 떠올려 본다면 이날 또 여러분들께서는 금장신구, 귀걸이든 반지든 팔찌든 꼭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또 이런 황금 닭날에는 적어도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께서 또 식단에서도 또 신경을 써주실 내용이 있습니다. 식사 시간에 또 이날 여러분들께서 먹게 되는 생선은 다른 날 먹게 되는 생선과는 또 차원이 다릅니다. 집으로 풍요를 몰고 오는 아주 강력한 암시가 되어주기 때문입니다. 또 이날 여러분들께서 기회가 닿아서 떡을 먹게 된다면 이것도 역시 마치 입신양명하듯이 크게 세상에 나아가서 출세를 하게 되는, 결국 명예와 재물을 동시에 이끌게 되는 굉장히 상서로운 먹거리가 되어줍니다. 이런 풍수의식까지 또 빠지지 않고 또 병행이 된다면 여러분들의 재물운은 또 탄력 있게 증식이 될 것입니다. 또 이런 황금 닭날의 암시에는 항상 품는 대상이 돈에 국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이 속에는 인간관계의 품음이라는 것도 또 함께 들어있으니까요. 기유일진의 일진 전개에 아주 중요한 축이기도 합니다. 사람을 따뜻하게 또 이날 품어줄 수 있다면, 그렇게 위로를 해줄 수 있다면 그런 인연이 훗날 반드시 또 여러분들에게 귀한 인연으로 또 귀한 귀인의 역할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돈복과 인덕이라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품기 좋은 그런 날이 바로 10월 18일 황금 닭날입니다.